안녕하세요, 아피디입니다. 저번 묘기편에 이어서 이번엔 우스이에서 게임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우스이는 버전3까지는 단골로 나왔다가 버전4, 5 때 잠깐 삭제됐던 맵이기도 했죠. 물론 6 때부터 다시 나오긴 했지만 사실 버전3 스토리상으로도 우스이는 큰 비중이 없는 맵이기도 합니다. 우스이 최속인 마코 사유키는 그렇다 쳐도 뜬금없이 세븐스타 리프 멤버들이 라이벌로 들어가 있는 걸 보면 말이죠. 어쨌든 쇼츠 때와 다른 얘기가 나오는 게 좋으니 아츠로부터 할까 했는데 일단 지금은 게임상 순서로 나와있는 1, 2, 3전 순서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스이 첫번째 상대는 스에츠구 토오루입니다. 스토리는 세븐스타 리프가 우스이로 원정을 온 걸로 시작합니다. 홈에서는 맛볼 수 없는 긴장감이 있다고 하니 나름 만족하시는 것 같네요. 그러던 와중 토오루가 주인공의 8호를 발견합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토오루는 주인공이 본인처럼 원정 온 걸 안 모양이고 심심해서 배틀이라는 버전3에서 제일 없는 이유로 게임을 제안합니다. 그러면서 본인의 소속과 이름을 소개하시죠. 뭐 조건이 같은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배틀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스이는 사실 현역 때도 배틀 경험은 크게 많지 않습니다. 보통 인기맵인 아카기나 아키나 츠치사카에서 많이 배틀하고 디저트로 이로하자카나 하포가하라가 있는 정도? 여기서 배틀 거는 사람들은 보통은 자기가 무조건 이기겠다는 양아치들이 많이 난입해 걸었거든요. 보통 묘기와 우스이에서 배틀 거는 사람들은 빗길에 에보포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CPU전은 크게 어렵지는 않아서 급브레이크를 밟는다던가 대형 사고를 내지 않는 이상 안전운전만 하면 우스이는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그나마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곧 나오는 C121 정도? 사실 거기도 shift lock을 써서 엑셀을 떼지 않고 클리어하냐 마냐의 문제지 안전운전만 한다면야 크게 다른 건 없죠. 다른 데는 적당히 무난합니다. 네, C121 갑니다. 전 현역 때는 이렇게 shift lock을 자주 쓰지 않았는데 처음으로 해보네요. 와, 이게 이렇게 돌아가네요. 아이고, 벽댐 좀 받은 것 같네요. 그래도 토오루는 이래도 못 따라오긴 합니다. 네, 이랬제. 이 정도면 넘을 수 있나 보네요. 기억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네, 두 번째 C11 갑니다. 좀 긁긴 했는데 이 정도면 생애 처음 시도한 것 치곤 무난하네요. 이번엔 좀 오버해서 박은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거의 끝이기도 하고. 토오루 컷. 배틀을 끝내고 오면 토오루가 실력차를 느끼는 듯한 멘트를 쏟아내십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타이어 탓을 하시는데 싸구려 타이어를 끼고 왔으면서 갑자기 배틀하자고 하는 걸 보면 아마 토오루는 P인 것 같습니다. 우스이 두 번째 스테이지는 카와이 아츠로를 상대합니다. 토오루를 이기고 와서인지 아츠로는 먼저 주인공의 실력을 칭찬부터 하십니다. 그러면서 똑같이 자기소개를 하고 주인공에게 배틀을 신청하시죠. 토오루는 그래도 주인공과 한번 배틀을 해본 경험이 있다고 생각하는지 아츠로에게 조언을 해주네요. 본인은 아마 주인공을 의식해 페이스를 못 지킨 모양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츠로는 400마력 전속력 주행을 보여준다고 하는데 뭐 이게 현실이었으면 절대 못 이기긴 하겠네요. 아츠로와 토오루의 차이점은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거긴 한데 난이도는 체감상 거의 없긴 합니다. 물론 제가 실수를 한다면 좀 달라지긴 하겠죠. 안전운전 해주고 첫 번째 헤어핀. 아이쿠, 좀 긁긴 했는데 이 정도는 아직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반대 방향 C11 무난하게 넘어갔고요. 전 반시계보단 시계가 C11 넘어가긴 편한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 헤어핀 안전하게 클리어했죠.
아! 아니 무슨 여기서 대형사고를 치네요. 덕분에 아츠로도 따라오시네요. 그래도 C121만 넘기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역시 여길 넘기면 다시 멀어져 주시죠. 아까 대형사고 쳤으니 여긴 안전하게 가봅니다. 아츠로 컷. 아츠로를 이기고 오면 자신의 패배라며 8호를 그렇게 멋지게 다루냐고 칭찬을 해주십니다. 그 전에 400마력 엔진으로 그 퍼포먼스밖에 못 내는 게 문제긴 하지만 넘어가도록 하죠. 우스이 마지막 스테이지는 마코 and 사유키, 임팩트 블루를 상대합니다. 사유키는 주인공이 본인들을 의아하게 쳐다보기라도 한 건지 처음부터 쏟아붙이며 등장하시네요. 아무렴 우스이에서 제일 빠르시고 이니셜D에서 흔하지 않은 역해 듀오를 모르기야 하겠습니까? 그 와중에 마코는 8호를 86으로 착각해서 타쿠미와 배틀 붙었던 걸 추억하는 모양입니다. 물론 사유키가 그걸 넘어갈 일은 없죠. 바로 마코에게 츠코미를 걸고 이해를 못하는 마코에게 85와 86의 차이점을 설명해줍니다. 묘기부터 클리어하고 와서 그런지 사유키가 신고한테 이긴 사실도 알고 있네요. 근데 딱히 배틀하자는 얘기도 없었는데 바로 배틀로 넘어가네요. 마코 사유키와 배틀을 시작하면 시작부터 실에이티가 치고 나갑니다. 여태까지는 모두 제가 앞으로 나가며 시작했는데 치고 나가는 모습에 살짝 놀라긴 했습니다. 물론 얼마 안 있어서 바로 추월당해주시기 때문에 추월하고 나선 안전운전만 잘하면 웬만하면 지기 힘들긴 합니다.
첫 번째 헤어핀도 이 정도면 무난했던 것 같네요. 계속 긁히는 일 없이 안전운전만 하면 됩니다. C11은 좀 긁긴 했는데 이 정도면 뭐 대세엔 영향 없죠. 두 번째 헤어핀 무난하게 넘어가고요. 지금 보니까 거리 차이는 아츠로랑 비슷하게 나긴 하네요. 오! 여태까지 중 제일 깔끔하게 돈 것 같은데요. 두 번째 C11. 오! 이번에도 은근 잘 넘었네요. 아! 어쩐지 다 잘한다 했다. 마지막에 대형 사고를 치네요. 물론 이쯤 되면 끝나기 때문에 대세엔 영향 없긴 합니다. 마코 사유키 컷.
게임을 끝내고 오면 사유키가 외지인에게 진 것에 대해 한탄을 하십니다. 그리고 진 상대가 급이 있던 게 아니라 아예 무명인 것도 한탄의 이유인 것 같네요. 그런데 마코는 주인공의 차를 본 적이 있다고 하십니다. 심지어 그 차가 료스케한테 배틀도 걸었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주인공 이전 차주는 나카자토 때도 그렇고 이곳저곳 쏘다녔던 하시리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 치고는 전적이 화려하진 못하네요. 사유키도 그 얘기에 납득을 못하셨는지 마코를 쏘아붙이네요. 마지막으로 rematch를 예고하시는데 버전3에서 다시 할 수 있을까요? rematch 하자는 사유키를 마지막으로 우스이 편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은 저에게 언제나 큰 힘이 되고 창작 의욕을 주십니다. 다음 편도 잘 만들 수 있게 저에게 힘을 주세요. 그럼 다음 아카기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 feel you so close to me. I hope you still think of me. Even I know you found another love. You took away my chance to be with you forever, to be in love and stay together. You gave away the precious love that we had to somebody else. Oh baby, I wanna tell you, remember me, remember everything we used to be. Can you feel?